네, 안녕하세요. 5월 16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 밤 미국 증시에서 체크해야 할 포인트들 짚어드립니다. 오늘 밤 미국 증시 체크포인트 첫 번째 체크포인트부터 확인하시죠. 자, 오늘도 부채한도 협상의 첫 번째 체크포인트로 올라와 있습니다. 전일 마감 이후에 재닛 옐런 미 재무장관은 또다시 이르면 6월 1일 미 연방정부 자금이 고갈될 수 있다. 그러니까 X데이트가 6월 1일쯤이 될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이런 가운데 현재 시각으로 화요일 마감 이후에는 백악관에서 바이든 대통령 그리고 의회 지도부 간 부채 한도 상향 조정과 관련한 협상이 진행될 예정인데요. 물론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 주말 협상 타결이 낙관적이라는 언급을 하기도 했고 메카시 하원의장도 이번 주 안에 협상이 타결돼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. 때문에 어느 정도 대화의 진전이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있긴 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공화 양당 간 본질적인 입장에 있어서의 차이는 여전한 상황이기 때문에 당장 타결이 되긴 좀 어렵지 않겠는가라는 시각입니다. 관련 이슈에 따른 변동성 확대 가능성은 염두에 둬야 할 것 같고요. 지금 보여드리는 표는 의회에서 이렇다 할 액션이 없을 경우 연방정부 자금이 고갈되는, 그러니까 디폴트를 맞게 되는 시점이 언제쯤인가를 나타내고 있는 표입니다. 이르면 6월 초, 그리고 늦으면 8월 초 정도가 될 걸로 보여요. 이 사이에는 의회 액션이 없다면 디폴트 상황을 맞게 될 수도 있다라는 전망이 있다는 것 짚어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체크 포인트로 넘어가도록 하죠. 지난 주말 발표됐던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, 또 간밤 발표됐던 뉴욕주 제조업 지수 모두 다 예상보다 크게 둔화되는 모습을 보여줬던 바 있습니다. 부채 한도 협상 관련한 불확실성이 심리적으로 부담을 주고 있는 데다 그렇지 않아도 진행되고 있었던 경기 둔화라는 부분을 반영하고 있는 지표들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. 이런 가운데 오늘 밤 미국에서는 실물 지표가 발표됩니다. 4월 소매 판매 그리고 4월 산업 생산이 발표될 예정이에요. 각각 오전 9시를 전후로 해서 나오게 되는데요. 소매 판매는 전달 1% 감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이번 달 발표되는 4월 지표에서는 0.7% 정도 증가했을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. 산업 생산 같은 경우는 전달 0.4% 증가를 기록했던 바 있습니다만 0.1% 감소로 돌아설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다만 최근에 악화되고 있는 심리를 반영했을 때 이 같은 예상보다는 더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게 현재 시장의 중론입니다. 실제 오늘 발표됐던 중국의 4월 산업생산과 소매 판매 실물 지표들 모두 다 증가율이 유지되긴 했습니다만 그럼에도 시장 기대에는 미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경기 지표가 나올 경우 시장은 이에 다소 부담스럽게 반응할 수 있다라는 부분 염두에 두고 시장 보셔야 할 것 같고요.
이외에 연준 인사들의 발언도 오늘 이어질 예정입니다. 오전 10시에는 마이클 바 연준 부의장의 의회 청문회가 진행됩니다. SVB 파산 등 지역은행들의 파산과 관련한 규제 실패 원인 등에 대한 이야기를 할 예정이에요. 어떤 이야기 나올지 은행주 움직임과 관련해서 지켜보셔야 할 것 같고요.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의 발언도 12시 15분으로 예정돼 있습니다. 얼마 전에 이 존 윌리엄스 연은 총재는 금리 인상 끝났다고 이야기한 적 없다라는 이야기를 해서 시장에 좀 부담을 줬던 바 있죠. 어떤 이야기 하게 될지 지켜보시죠. 이외에 홈디포 실적 발표도 예정돼 있습니다. 소매 판매 발표되는 가운데 소매업체들 실적 발표의 포문을 여는 만큼 함께 챙겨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밤 미국 증시에서 체크해야 할 주요 포인트들 짚어드렸습니다.